지금부터 염광중학교 제오십오 회 온라인 입학식 및 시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태극기를 향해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를 연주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육십사 장을 부르겠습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평안한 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다음은 본교의 설립 정신인 성경 말씀을 박희연 교감 선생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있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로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이어서 김종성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양육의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한층 성장하게 하시고 오늘 이렇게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온라인을 통해 입학식과 시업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께서 모든 염광의 가족들에게 찾아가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직 얼굴과 얼굴로 다 만나지는 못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염광의 가족들이 한 마음으로 동참하는 가운데 서로 격려하고 축복하는 감동의 입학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썩어져가는 세상 속에 소금이 필요합니다. 어두운 세상 가운데 무엇보다 빛이 필요합니다. 지금 어느 때보다 건강한 삶과 일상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건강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질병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볼 뿐만 아니라 오히려 가정과 학교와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앞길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염광중학교 공동체에 이루어져 두려움 없고 전진하게 하시고 함께 모여 배우는 성장의 기쁨이 가득한 날이 속히 다가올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염광의 모든 가족들에게 우리 주님의 가호하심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김경욱 교장 선생님께서 입학을 허가해 주시겠습니다. 신입생 백십육 명 중 남학생 사십오 명 대표 이수민, 여학생 칠십일 명 대표 차정은 앞으로. 차렷, 경례. 입학 허가 이수민, 차정은 외 백십사 명의 입학을 허가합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 염광중학교장. 차렷, 경례. 학생 대표는 자리로 돌아가 앉아주십시오. 다음은 신입생을 대표하여 이동규, 김태희 학생이 우리의 다짐을 낭독하겠습니다. 신입생들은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신입생 대표 이동규, 김태희 학생 앞으로. 차렷, 경례.
우리의 다짐. 우리는 염광중학교에 입학함에 있어 선량하고 유능한 사람이 되라는 교훈에 따라 자랑스런 염광인으로서 조국에는 빛의 역할을, 사회에는 소금의 사명을 다할 것을 다음과 같이 굳게 다짐합니다.
우리는 염광학원의 설립 정신을 본받아 이 땅 위에 하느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돈독한 신앙을 지닌 염광인이 되는 데 앞장선다.
우리는 선량한 사람이 되라는 가르침에 따라 이웃을 사랑하고 겨레에 봉사하여 명랑한 복지사회 건설에 기여하는 선량한 염광인이 되는 데 앞장선다.
우리는 유능한 사람이 되라는 가르침에 따라 행복한 가정생활과 선진 조국 창조에 이바지하는 능력 있는 염광인이 되는 데 앞장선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 일 신입생 대표 김태희.
이동규.
차렷, 경례. 신입생 대표는 자리로 돌아가 앉아주십시오. 다음은 김경욱 교장 선생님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염광중학교 신입생 여러분, 그리고 이, 삼 학년 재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개학이 계속 연기되고 사월 구일부터 온라인 수업이 실시되면서 학교 등교 수업 날짜가 정해지지 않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개학식 및 시업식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가 확산되어서 확진자가 백삼십만 명, 그리고 사망자는 칠만 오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그 기세가 꺾이지 않고 계속 확산하여 다른 대륙과 다른 나라로 퍼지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감염으로 사망한 고인들을 추모하며 감염자들이 치유되고 그 질병이 반드시 종식되어지기를 기도드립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팬데믹 상황을 보이기 전에 당연하게 여겨졌던 해외여행과 종교 생활 그리고 학교 생활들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고, 학교 식당에서 여러분들이 즐겁게 나누던 수다도 이제는 옛 기억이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착각이 들기도 합니다. 친애하는 학생 여러분, 이천이십 년 신학기를 맞이하여 저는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올바른 방향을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초등학교 시절을 아무런 생각 없이 보냈더라도 이제 중학생들은 본인이 나아가야 할 바를 분명히 정하고 그 목표 달성을 위하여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학업을 계속할 것인지 아니면 소질을 살려서 예체능을 전공할 것인지 아니면 직업 선택에 우선을 둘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제가 아는 초등학교 중에 지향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정말 이름을 잘 지었다고 생각합니다. 지향의 뜻은, 한자를 좀 보여주겠습니다. 지향의 뜻은 어떤 목표로 뜻이 쏠리어 향하는 것을 말합니다. 한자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뜻지에 향할 향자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지향하시겠습니까? 공평과 정의로움, 나눔과 배려, 지식 추구와 더불어 지혜로, 지혜로움을 소유하는 것, 특기, 취미, 적성을 깨닫고 올바른 진로와 직업을 향하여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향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불필요한 것을 지양해야 됩니다. 한자 잘 보이나요, 여러분들? 예, 이 지양이란 뜻은 그칠 지에 날릴 양입니다. 지향은 더 높은 곳으로, 높은 단계로 오르기 위하여 어떤 것을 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지향해야 될 것은 무엇이 있나요? 폭력과 왕따 시키기, 편견과 부정적인 사고, 게으름과 나태함, 그리고 불건전한 습관, 그리고 포기와 좌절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 해야 할 올바른 방향 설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급변한 시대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것은 이 세상 모든 것이 인터넷으로 연결되고 인간과 사물이, 사물의 모든 데이터가 수집, 축적, 활용되는 것을 그러한 새로운 산업혁명을 뜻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하고 싶은 일과 갖고 싶은 직업이 있어도 그 일과 직업이 미래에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오 년간 매년 평균 백만 개의 일자리가 소멸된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사물을 보기 위하여 영타를 능숙하게 쳐야만 했습니다. 그때 사용한 수동식 타자기는 일 개월 지나서 전동 타자기로 바뀌었고, 또 전동 타자기는 그 후 육 개월 후에 컴퓨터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군대 생활 이 년 육 개월 동안 세 종류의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그 중에 수동 타자기와 전동 타자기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새로운 변화를 예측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오십사 년이라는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염광중학교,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바로 여기서 하나님을 알고 복음을 전파하는 기독교 교육, 달란트를 깨닫고 이타적인 비전을 세우는 비전 교육, 나의 능력이 최대한으로 성장하는 수월성 교육, 세계를 향해 사랑의 영향력을 펼치는 글로벌 교육을 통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한 유능한 인재가 배출되고 이 사회와 지역 공동체에 꼭 필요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선량한 시민이 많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특별히 전할 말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여러분들과 학부모님들 그리고 선생님들을 격려하기 위하여 아름다운 벚꽃 영상과 더불어 본교 오케스트라 지도 선생님들이 코로나 극복 힐링 연주를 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빨리 보고 싶습니다. 그때까지 온라인 수업도 충실하게 잘 해주시고 건강을 잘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굴을 보며 만날 수 있는 날을 학수 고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를 이겨냅시다. 염광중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자, 나중에 만나요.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교장 선생님께서 부장 선생님과 담임 선생님들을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여러분들이 함께 생활할, 어, 선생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부장 선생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교목실장님 김종성 목사님, 교무복지부 이영복 부장님, 교육연구부 김유경 부장님, 학생활동안전부 이정희 부장님, 예술체육부 박상환 부장님, 진로상담부 변지선 선생님, 과학정보부 박근우 선생님, 창의학력부 김태은 선생님, 그리고, 어, 신입생 일 학년을, 어, 가르치실 일 학년 선생님들이십니다. 일 학년 일 반 김태은 선생님, 일 학년 이 반 이석호 선생님, 일 학년 삼 반 오인호 선생님, 일 학년 사 반 김이루 선생님, 일 학년 오 반 김보람 선생님이십니다. 이제 이 학년이 되겠습니다. 이 학년 일 반 최선혁 선생님, 이 학년 이 반 박영선 선생님, 이 학년 삼 반 김지혜 선생님, 이 학년 사 반 김혜은 선생님, 이 학년 오 반 강미선 선생님, 이 학년 육 반 오지은 선생님. 이제 마지막으로 삼 학년이 되겠습니다. 삼 학년 일 반 변지선 선생님, 삼 학년 이 반 윤소라 선생님, 삼 학년 삼 반 박서진 선생님, 삼 학년 사 반 김희성 선생님, 삼 학년 오 반 주보연 선생님, 삼 학년 육 반 조한나 선생님이십니다.
다음은 오케스트라 지도 선생님들의 축하 연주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교가를 연주하겠습니다. 다음은 김종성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천이십 년 입학식과 시업식을 위해 함께 축하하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분들과 온라인 동영상을 통해 참여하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그리고 교직원, 그리고 염광 가족 한 분 한 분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 이천이십 학년도 염광중학교 제오십오 회 온라인 입학식 및 시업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